성경의 모든 말씀이 다 하나님의 말씀이죠. 이 모든 말씀이 너무너무 귀한 말씀입니다. 잘 살펴보다 보면, 아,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이 마음을 전하시기를 원하시는구나 하고 우리 마음에 다가오는 말씀들이 있습니다. 뭐 우리가 잘 아는 성경에 좋아하는 구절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렇지요? 그런데 사실 우리 레위기 성경 그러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의 눈이 잘 가지 않는 그런 성경입니다. 또 여러분이 교회를 다니면서도 교회에서 설교 시간에도 이 레위기 성경을 가지고서 설교를 듣는 경우는 그리 흔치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성경 가운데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성경, 특별히 유대인들이나 성경을 깊이 연구하는 이 성경학자들에게 있어서 우리 성도들에게 가장 소중하게 여겨야 하는 말씀이 사실은 이 레위기 성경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이것이 너무 소중하답니다. 우리는 이게 그저 어렵다고만 생각하고 멀리 하기도 하지만, 그러나 이 말씀 속에 담겨져 있는 그것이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을 것인가, 하나님께 나가는 방법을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소중하겠죠. 그렇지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은 하나밖에 없다. 어제도 제가 그 말씀 드렸습니다. 그 길이 뭡니까? 그 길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내가 곧 길이요 그러셨습니다. 주님 앞에 나가는 길은 그 길밖에는 없습니다. 그런데 그 길을, 주님께 나아가는 그 방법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 이 레위기라 이 말입니다. 그것만 말씀하고 있는 것이 이 레위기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레위기 삼 장에서 나오는 말씀은 화목제, 화목제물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화목제물 그러면 생각나는 것이 뭐가 있습니까? 하나밖에 없습니다. 화목제물이면 뭐가 생각나십니까? 화목제물로 오신 예수님. 그렇습니다. 아마 어찌 보면 하나님은 성경을 기록하실 때 지금 우리가 읽은 레위기 삼 장을 기록하기 위해서 지금 이 성경을 기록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렇죠? 우리가 많은 말도 하고 글도 쓰고 편지를 쓸 때도 구구절절 좋은 글들로 다 적지만 그 속에 담겨져 있는 그 핵심이 있습니다. 전하고 싶어하는 뭔가 내용이 있지 않아요? 그것이 있는 것처럼 이 성경에도 아, 하나님께서 여태까지 뭔가 얘기를 다 하시더니 이 얘기를 하시려고 지금까지 성막도 만드시고 번제단도 만드시고 제사장도 세우시고 짐승도 가져오라 그러시고 번제도 있다 그러시고 소제도 있다 그러시고 하여튼 제사 지내는 데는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하나님이 소개를 해주셨는데, 알고 보니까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이 화목제를 하나님께 어떻게 드리는가, 그것을 가르쳐 주시려고 지금 한 얘기셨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화목제물이 바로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신 예수님이 화목제물이었지. 그걸 우리가 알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뭔가 얘기가 다 끝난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이 뭐겠습니까? 내가 너희와 화목하기 위해서. 사실은 뭐 우리가 그 모든 얘기를 다 할 필요도 없겠지만은 우리 인생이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원수가 되고 말았어. 하나님이 그렇게 사랑하시고 이 세상에 둘도 없는 귀중한 존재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들어 주셨는데 세상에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한순간에 하나님과 영원한 원수지간이 됐다는 말이죠. 그러니 하나님의 심정은 어떠하겠습니까? 다른 건 아무것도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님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우리 원수 되어버린 우리와 어떻게 하면 화목할 수 있을까? 부서져 버린 이 사랑의 관계, 깨어져 버린 이 관계, 이것을 어떻게 하면 다시 하나로 합칠 수 있을까? 하나님에게는 그거밖에 관심이 없, 없습니다. 이 성경 모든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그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전해지고 전해주시고 싶어하는 마음이 여러 개가 있는 게 아니에요. 한 가지밖에 없어요. 나는 너희와 화목하고 싶다. 너희를, 원수되어 버린 너희를, 이제는 심판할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어버린, 마귀의 자식이 되어버린 너희를 다시 나의 백성으로, 나의 자녀로 내 사랑하는 나의 소중한 신부로 다시 삼고 싶다. 이거밖에 없잖아요. 그 이외에 하나님 뭐 바라시는 게 있나요? 뭐 원하시는 게 있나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 소원은 그것 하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이런 말씀을 하지만은 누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까? 이 하나님의 하나밖에 없는 소원을 아는 사람. 그래서 나도 주님, 나의 소원은 주님과 화목되는 것입니다. 나의 소원은 주님과 함께 연합하는 것입니다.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그러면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영생을 명했다 그러는데 그 속에서도 하나님의 소원이 있잖아요. 이렇게 나는 너희와 함께 연합하고 싶다, 화목하고 싶다, 함께 살고 싶다, 동거하고 싶다, 영원히 내가 너를 나의 집으로 삼고 너는 내 안에, 나는 너 안에 같이 지내고 싶다. 오매불망 한 가지 하나님의 소원은 그것뿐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뭐 수없이 나오지요. 그 말씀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을, 하나밖에 없는 당신의 아들 예수님을 우리를 위해 화목 제물로 보내셨다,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우리 한번 성경 한번 찾아보면 좋겠어요. 실제로 한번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을 화목제물로 보내셨다. 로마서 삼 장의 말씀을 한번 찾겠습니다. 이십오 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을까요? 로마서 삼 장 이십오 절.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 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그래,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하시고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의로우심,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자기의 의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을 삼아 주셨다는 그 말씀입니다. 무엇을 통해서요? 예수님을 우리를 위한 화목제물로 이 세상에 보내심으로, 그의 피를 흘리게 하심으로, 그가 화목제물로 하나님께 드려지고 그의 피가 제단 뿔에 부어짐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우리 속에 하나님의 의로 말미암아 죄인이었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인으로 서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요한일서의 말씀도 한번 보십시다. 뒤로 넘어가 봅니다. 요한일서 이 장 말씀. 요한일서 이 장 우리 일 절, 이 절 말씀을 한번 읽으십시다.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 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그러시죠? 우리 죄를 위한, 내 죄를 용서하시고 내 죄를 다 없이 하시기 위한, 그래서 원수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게 하시기 위한 화목 제물이라 그렇게 말씀하죠. 우리만 위할 뿐 아니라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해요. 자, 몇 장 더 넘겨보시면 요한일서 사 장, 사 장으로 넘어가 봐요. 요한일서 사 장 십 절 말씀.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절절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마음. 왜 하나님께서 그 구약시대에 성막을 만들고 번제단을 만들고 제사장들을 세워서 화목제물을 가지고 오라.
그 말은 내가 너희를 위하여 나의 아들 예수를 화목제물로 보낼 것이라고 하시는 우리 주님의 예언의 말씀이기도 한 것입니다. 이 화목제물은요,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음식이라 그렇게 말씀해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하나님이 맡으시는 향기로운 냄새라 그랬는데, 이 화목제물은 하나님께서 친히 먹으시는 하나님을 위한 음식이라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하늘나라 가면 혼인잔치를 한다고 그러잖아요. 화목제물은요, 그건 제사장만 먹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만 드시는 것도 아니에요. 놀랍게도 그 화목제물에 들어있는 기름들, 그죠? 그 기름은 내장과 기름을 빼서 번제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지만 그 고기는요, 그 제사를 드리는 자가 먹어야 돼요. 근데 하나님과 함께 먹죠. 근데 하나님만 먹는 것이 아니고, 만약에 어린 양을 잡았어. 예를 들어 이제 소를 잡았습니다. 수소든지 암소든지 상관이 없습니다. 소를 잡았는데 그 제물로 드린 고기를 다 먹어야 돼요. 절대 남겨두면 안 돼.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말이죠, 이 화목 제물을 가지고서 온 마을이 다 잔치를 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다 와서 특별히 특별히 나와 원수된 자, 나와 사이가 멀어진 자, 내게 범죄한 자, 우리가 틀어진 사람들 다 그 화목제물을 가지고 함께 와서 같이 이 음식을 먹어달라고 해야 되는 것입니다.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겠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간절한 소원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화목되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놀라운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와 우리의 원수된 자들, 사실은 말이죠, 우리가 세상을 보면은 사람들이 다 원수가 되어 사는 것 같아요. 아무리 좋은 일이 있어도 정말 서로 서로 사이좋게 지내는 것만 해도 세월이 너무너무 짧은데 왜 우리는 서로 이렇게 미워하며 살고 반목하며 살고 원망하며 살고, 하여튼 그렇게 친하게 잘 지내면서도 뭐 조그만한 꼬투리만 하나 있으면 말이죠, 시험에 들었어, 삐졌어. 그래가지고 또 삿대질을 하고 저 사람 나쁜 사람이라 그러고, 아 그러잖아요. 심지어 부부지간에도 그래요. 한 이불 덮고 자는 부부지간도 그렇게 뭐 다 서로 사랑하고 좋다 하면서도 얼마나 하루에도 몇 번씩 싸우잖아요. 저 왼수 저 왼수 맨날 그러면서. 인생이 그렇습니다. 왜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했을 때 그렇게 사랑하던 부부 아담과 하와가 당장에 죄를 지음으로 그 순간에 하나님, 당신이 준 저 여자 때문에 내가 지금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 이야, 참. 아담이요. 아담 할아버지가 그랬다면 뭐 우리는 말할 것도 없어요. 뭐 죽고 못 사는 관계라고 해도 조금만 문제가 생겨봐요. 당장에 그냥 눈에 불꽃을 켜고 말, 당신 때문에 이렇다고 말이야. 어? 당신 때문에 못 살겠다고 말이지. 내가 왜 당신하고 결혼을 내가 내 인생 이렇게 살았는지 모르. 그렇게 삽니다. 우리가. 우리 인생은 하나님께도 그러는데요. 하나님, 당신 때문에, 당신 때문에 원망하고 불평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원망하고, 하, 이 모세가 이 백성들이 나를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그러신지 아십니까? 모세야, 이 백성들이 너를 버린 것이 아니고 이 백성이 나를 버린 것이다. 그렇게 말해요. 세상은 미움으로 가득 들어차 있어요. 악으로 가득 들어차 있어요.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하나님은 사랑으로 충만하기를 원하는데 이 인생들은 미움과 시기와 질투와 온갖 살인으로 가득 들어차 있어요. 사람의 심령에, 우리의 가정에, 이 세상 모든 곳에 인생이 다 그 가운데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화목하기를 원해요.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하기를 원하고, 우리 인생이 화목하기를 원하고, 이 세상에 어떤 시련과 고난과 환난이 있다 할지라도 너희가 화목하며 살아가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소원. 그래서 교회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함께 모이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근데 예배하면서도 미워하고, 예배하면서도 살인하고, 예배하면서도 원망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 인생. 하나님이 얼마나 얼마나 답답하셨습니까? 화목제물을 하나님께서 그 제사를 드리시면서 내가 내 아들 예수를 너희를 위한 화목제물로 삼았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기 전에 내가 너희를 이렇게 사랑하노라. 서로 사랑하라. 그러잖아요. 이 세상에 하나님이 주신 계명은 오직 하나밖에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가 그리고 하나님이 너희를 이렇게 사랑하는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새 계명이라. 모든 계명은 다 잊어버려도 돼요. 아니, 예전에 이렇게 화목제물로 제사 드리는 제사는 다 잊어버려도 돼요, 이제는. 왜냐하면 이것은 그림자이기 때문에. 실체가 오셨잖아요. 예수님을 우리가 알잖아요. 날 위하여 화목제물로 오셔서 자기의 몸을 우리의 양식으로, 음식으로 다 주시고, 이제는 그 예수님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내가 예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생각하며 형제 자매를 사랑하고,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신 그 말씀을 내가 내 심장 속에 이제 깨닫고, 하나님, 나는 더 이상 이 세상에 붙들려 살아가는 인생이 아닙니다. 미움에 붙들리고 온갖 세상의 죄악에 붙들려서 살아가는 그런 인생이 아닙니다. 지옥에 가본 분들이 여러 분 있지요. 지난번에 우리 스베덴 볼이라고 하는 그분이 지옥을 가는데, 하, 너무너무너무너무 끔찍해서 끔찍해서 도무지 감당할 수가 없더래. 하나님께서도 지옥을 구경시켜 주는데 지옥에는 천사가 여러 사람 따라가야 된대.
천국 구경할 때는 안내자만 있으면 되는데 지옥 갈 때는 천사가 여러 명. 아니, 왜 여러 명 오십니까? 거기는 너무너무 무섭기 때문에 너를 도와줄 천사가 더 많이 필요하다. 아, 그래서 지옥을 구경했대. 근데 너무너무 끔찍해서. 왜 끔찍하지요? 거기는 사랑이 없는 곳이고, 거기는 악만 있는 곳이고, 미움만 있는 곳이고, 말로 형연할 수 없는 너무너무 끔찍한. 우리는 내가 무엇을 향하여 살 것인가? 나를 위하여 한량없는 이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인생, 정말 하나님이 나를 위해 예비하신 그 천성 아버지 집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인생이 될 것인가? 서서히 서서히 이 악한 원수 마귀를 따라 그 멸망으로 가는 그 길을 향해서 살아갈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 마음에 결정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엔 끊임없이 죄악을 향하여 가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렇죠? 하나님, 나는 하나님께로 가고 싶어요. 나를 위해 화목제물 내어주신 우리 주님 계신 그곳에 가고 싶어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 레위기 삼 장의 화목제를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는 이유다 하는 것을 마음에 꼭 기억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다 하셨습니다. 화목제물로 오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너희가 나의 살을 먹어라, 나의 피를 마셔라, 나의 살과 피는 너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는 것이라고 우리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사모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이 사랑, 하나님의 이 은혜, 날 위하여 우리의 음식으로 우리에게 오신 우리 주님을 더 사랑하고 더 깊이 깊이 우리 주님의 그 사랑 안에 거하는 것임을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 앞에 나온 사랑하는 당신의 귀한 종들을, 귀한 성도들, 귀한 신부를 하나님 당신께서 더 사랑하시고 더 축복하여 주시고, 주님 우리의 심령 속에 혹이라도 이 세상에 악하고 더러운 것들, 정말로 이 미움과 증오와 이 세상의 온갖 것들이 나를 오염시키려고 할 때 날마다 날마다 화목제물 되신 예수님의 보혈로 인하여 우리의 심령을 씻으면서 하나님 앞으로 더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주님의 그 은혜 가운데서만 살아가는 당신의 귀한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 받들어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